반갑다. 자, 연인 간의 이별, 부부 간의 이혼. 그 상대에 대한 대해서 불쌍하다는 마음, 너희 마음속에 또는 상대의 마음속에 불쌍하다는 마음이 있어야 그것이 마지막에, 마지막 순간에 너희의 이별을, 이혼을 막을 것이다. 막을 수 있다. 상대에 대한 불쌍한 마음, 그것이 최종 마지노선이야. 마지막에는 그것이 무너지면 이제 걷잡을 수가 없어. 불쌍하다는 마음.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연애 싸움이든 부부싸움이든 너무 잔인하게 아주 밑바닥을 보이면서까지 아주 상대가 널 증오하고 징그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말과 행동과 그런 건 하면 안 돼. 너무 징그러운, 뭐 가령 부모에 대한 욕을 저주를 한다든지 뭐 그런 인간 이하의 그건 절대 해서는 안 된다. 그걸 해버리면 상대가 너에 대한 불쌍하다는 마음 자체가 없어져 버려. 알겠지? 아무리 화나도 그런 건 하면 안 된다. 알겠느냐? 내 마음에, 내 감정에 있는 걸 화난다고 전부 다 꺼내버리면 널 경멸하게 돼. 증오하게 되고. 알겠지? 절대 다 터뜨리려고 하지 마. 그게 너의 마지막을 지켜줄 수 있다.
그리고 얘들아, 나하고 전화 상담 또는 대면 상담할 때 너희들이 내 말을 다 듣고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걸 실천하겠다는 작정되지 않고 나한테 상담 요청을 하지 마라. 상담해가지고 그 돈 들이고 상담하는데 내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끝까지 너희 고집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상담을 요청하지 마라. 그럼 너희들한테 소용이 없어. 나하고 상담을 해가지고 깨어진 커플, 깨어진 부부, 남편의 바람, 마누라의 바람이 대부분 다 해결이 된다. 단 조건이 너희가 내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따라 할 때 그게 가능하다. 그렇지 않고 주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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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불거리고 네 고집대로 하면 절대 안 돼. 알겠지? 부탁이다. 졸라게 힘들어. 한 시간 너희들하고 상담을 하면 너희들 다 받아먹어야지. 너도 살고 나도 살고 나보다는 너부터 살아야지. 한 남자가 그대를 사랑합니다. 그 남자는 열심히 사랑합니다. 매일 그림자처럼 그대를 따라다니며 그 남자는 웃으며 울고 있어요. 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이렇게 바라만 보며 혼자 이 바람 같은 사랑, 이 거지 같은 사랑 계속해야 네가 나를 사랑하겠니? 음, 조금만 가까이 와. 조금만 한 발 다가서면 두 발 도망가는 널 사랑하는 나 지금도 옆에 있어 그 남자 웁니다.